오빠, 집 들어갔어?
응, 지금 들어왔지. 근데 왜 아직도 안 자고 있어? 내일 새벽 비행이라 일찍 자야 한다며.
그건 괜찮아. 그냥 오빠한테 미안해서 먼저 잠들기 좀 그랬거든.
너가 미안할 게 뭐가 있어. 나야말로 미안하지. 내가 또 부담을 줬나 보다.
미안, 오빠. 오빠가 한 번 더 진지하게 결혼 얘기 꺼냈는데 이번에도 거절해서 나도 빨리 마음을 정하고 싶은데 결혼을 생각하면 무섭기만 해.
아니야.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는데 결혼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 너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릴게.
내가 어떻게 이런 남자를 만났을까? 고마워.
고맙긴 무슨. 암튼 우리 승무원님은 얼른 자. 내일 비행 차질 없어야지.
응. 아, 그리고 오늘 선물해준 가방도 고마워. 이번 주에 친구들 만날 때 이거 들고 가서 자랑할 거야.
그래, 실컷 자랑하고 와라.
아마 가방 보면 다들 부러워서 눈 돌아갈걸? 지난번에 사준 구두 있지? 그것도 장난 아니었어. 모임 끝나고 집에 갈 때까지 구두에서 눈을 못 떼더라.
구두 때문이라기보단 너가 예뻐서 그런 거겠지. 아무리 명품을 휘둘러도 옷걸이가 별로면 영태가 안 살잖냐.
그런가? 암튼 난 마음의 준비만 되면 바로 오빠랑 결혼할 거니까 좀만 기다려줘.
알았어.
참 오빠, 이번 주말에 시간 되지? 오빠가 좋아하는 호텔 레스토랑 예약해놨는데.
오, 진짜? 너가 사는 거야?
그럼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거든.
이올, 제법인데.
근데 식사하기 전에 잠깐 백화점 좀 가야 돼. 뭐 살 게 있거든.
뭐 살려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반지가 없더라고.
커플링 말고 그냥 반지?
응, 요즘은 레이어드해서 반지 여러 개 끼는 게 유행이거든. 유행 쫓아가는 게 이렇게 힘들다니까.
잉? 웬일이래? 유행 같은 거 안 쫓았잖아.
나도 유행에는 관심 없는데 요즘 직장에서 이런 걸로 은근 기싸움이 있거든.
에이, 무슨 그런 걸로 기싸움을 해. 너무 유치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진짜 퇴사하고 싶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널 왜 미워해? 너처럼 열심히 사람이 어디 있다고. 설마 시기, 질투 뭐 이런 건가?
그런 것 같아. 아, 평생 꿈꿨던 직업인데 이제 승무원도 못하겠어. 너무 지쳐. 동료들도 그렇고 손님들은 더더욱. 그래서 그냥 퇴사하고 카페나 하나 운영할까 생각 중이야. 요즘 매물도 찾아보고 있거든.
진짜? 그럼 나한테 말을 하지.
오빠가 알면 도와주려고 할 게 뻔하잖아.
그래서 도움 안 받으려고? 뭐 준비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어?
돈이지. 보니까 창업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 은행 대출은 금리가 높아서 부담도 많이 되고.
뭐 그런 걸 걱정해. 내가 있는데. 필요한 만큼 빌려줄게. 평생 동안 조금씩 갚아.
아니야. 나도 염치가 있지. 내가 어떻게 그래.
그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어. 너가 회사 다니면서 힘들어하는 거 보는 게 나한텐 더 힘들거든.
아, 정말 오빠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지 상상도 안 된다. 고마워, 오빠. 돈은 착실히 갚을게.
그래, 알아보고 얼마나 필요한지 연락 줘.
안녕하세요. 저는 경아랑 같은 중고등학교 나온 이희서라고 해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듣기론 경아랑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계신다 들었는데 맞으세요?
네, 그런데요?
제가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기 죄송한데요. 경아랑 만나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떠신가요?
생각이라뇨? 그게 무슨 의미죠? 경아랑 헤어지란 뜻인가요?
경아 걔요. 중고등학교 통틀어 저희 지역에서 질안 좋기로 엄청 유명한 애였거든요.
질이 안 좋으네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증거 있어요?
네.
무슨 증거죠?
제가 증거예요. 저는 경아한테 중고등학교 육 년 내내 시달렸고 그 트라우마 때문에 아직도 고통스럽게 지내거든요. 제 인생을 악몽으로 만들어놓고 본인은 좋은 남자 만나 팔자 피라는 거 보려니 죽어도 못 보겠어서요.
아니, 갑자기 연락해선 이런 말씀하시면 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전 그쪽을 알지도 못하는데 말 몇 마디 가지고 그걸 믿으라고요? 지금 한 말씀 책임질 수 있습니까?
경아한테 시달린 게 저뿐만이 아니거든요.
대체 뭐 어떻게 시달렸는데요? 뭐 친구들끼리 싸워서 사이 틀어진 걸로 시달림 받았다는 건 아니죠?
그럴 리가요. 경아는 다른 애들하고 놀러다니면서 중딩 때부터 술, 담배는 아무렇지 않겠고요. 애들한테 함부로 대하는 것도 서슴지 않았어요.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사진을 보시는 게 설명이 빠를 것 같네요. 저뿐만 아니라 경아 때문에 다쳤던 다른 애들 진단서도 다 있고요. 경아가 징계받은 증거도 다 같이 보내드릴게요.
정말이에요?
메일 주세요. 바로 보내드릴게요. 아, 그리고 경아 직업이랑 재산 학벌 친구 관계, 지금 살고 있는 집 부모님 직업 한번 전부 다 털어보세요. 진실인 게 하나도 없을 테니까요.
네? 그건 또 무슨 소리죠?
걔 승무원 아니에요.
저기요, 소설도 작작 쓰셔야지 제가 공항에 데려다 준 게 몇 번인 줄 아세요?
걔가 일하는 거 직접 보셨어요? 아니면 일할 때 찍은 사진이나 하다못해 유니폼 입고 찍은 사진 한 번이라도 보신 적 있으시냐고요.
그러고 보니 그러네?
걔가 그런 식으로 남자 우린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자꾸 결혼 미루는 것도 그 때문이거든요. 결혼하면 그동안 거짓말한 게 다 까발려질 테니까. 지금 부모님이랑 살고 있다는 집도 자기 집 아니에요. 걔 그 집이랑 훨씬 떨어진 구축 아파트에 살아요.
헐.
그리고 자기 부모가 교수라고 했죠? 그것도 거짓말이니까 한번 제대로 털어보세요. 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증거들 지금 보내드리고요.
오빠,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요즘 들어 연락되는 날이 손에 꼽을 정도잖아. 카페 오픈하려면 준비해야 될 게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여유 부리면 계속 공사 진행 못해.
미안.
아, 오빠! 요즘 뭐하고 다니는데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내가 얼마나 초조했는지 알아? 전화도 안 받지, 톡도 안 읽지. 최 실장은 오빠가 출장 중이라고만 하지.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요즘 많이 바빠서 정신이 없었거든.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이렇게 연락이 안 되면 어떡해? 대체 뭐가 그렇게 바빠서 연락이 안 된 건데.
그것보다 너 나한테 할 말 없어?
무슨 할 말? 아, 있지. 공사 중도금 좀 보내줘, 오빠. 지금 급해.
아니, 그거 말고 나한테 거짓말한 거 없냐고.
거짓말이라니? 내가 오빠한테 거짓말할 게 뭐가 있다고.
학벌, 직업, 가족관계, 지금 살고 있는 집, 이 중에서 나한테 솔직하게 말한 게 뭐냐?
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런 걸 내가 뭐하러 거짓말해.
이미 다 알아봤거든? 너 나한테 거짓말을 안 한 게 없더라? 어떻게 이름이랑 나이 빼고 사실인 게 하나도 없냐?
설마 오빠 나한테 사람 붙였어?
어, 네 동창이 연락해서 다 알려줬거든. 너가 했던 짓부터 해서 피해자들 진단서까지 다 확인했고, 그래도 혹시 몰라 사람 붙여봤는데 와, 어떻게 하나도 사실인 게 없음? 나 태어나서 이렇게 바보 된 적 처음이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고?
대체 누가 오빠한테 밀고를 했는데? 설마 이이서야?
어.
아니 진짜 이이서 이 미친? 오빠 걔 정신병 있는 애야. 우리가 만난 시간을 생각해봐. 오빤 내가 거짓말할 사람으로 보여? 어떻게 이 년 반 동안 만났나 보다 잘 알지도 못하는 이이서를 믿냐고.
그렇게 말해봤자 소용없어. 이미 다 알아봤다고.
참나, 오빠 진짜 실망이다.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몰래 내 뒤에서 이이서랑 연락하고 뒷조사나 하고 다니니까 좋아? 난 오빠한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너 진짜 뻔뻔하다. 난 너랑 결혼까지 생각했어. 내가 너한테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알아?
그래서 뭐 어쩌자고. 헤어지기라도 하자는 거야? 나 사랑한다며. 정말 나를 사랑하면 내 진짜 모습도 사랑해줘야 맞지. 오빠 내 조건 보고 만났어? 그냥 내가 좋아서 만난 거라며.
처음부터 사실대로 말했으면 나도 안 이랬지. 난 사람 배경이나 조건 보고 만나는 사람 아니거든? 내가 지금 열받는 건 네가 나를 이 년 반 동안 속여왔다는 게 열받는 거야. 알아?
그럼 진짜 헤어지기라도 하겠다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냐? 이 년 넘도록 속고 연애했는데 널 뭘 믿고 계속 만나?
아니 잠깐만. 그럼 내 카페는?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아 오빠 갑자기 왜 그래? 나 매장 계약까지 다 했는데 이제 와서 이러면 안 되지. 공사 계약금도 내 돈 전부 털어서 준 거란 말이야. 중도금부터는 오빠가 대준다며.
그건 너가 거짓말하기 전이었고.
아니 나 카페 차린다고 퇴사까지 했다니까? 완전 깽판 치고 나왔다고. 사장님 면상에 사직서 집어던지고 그동안 마음에 안 들었던 애들한테 욕 오지게 받고 나왔단 말이야.
그러게 누가 처음부터 거짓말 하랬냐?
그건 오빠랑 이렇게 오래 만날지 몰라서 그랬지. 오빠는 다 가진 사람인데 나는 그렇지 못하니까. 날 속이지 않으면 오빠가 나한테 눈길도 안 줄 것 같았다고.
글쎄, 사람 본성 안 변한다. 넌 애초에 거짓말하는 게 천성인 애라고.
그래 오빠. 오빠 프로포즈 수락할게. 우리 결혼해. 이제는 숨기는 거 없이 사실대로 다 말할게. 응? 오빠도 나에 대해 알았잖아. 나 이제 부끄럽거나 숨기는 거 하나도 없고 오빠랑 결혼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결혼하자 우리.
학교 다닐 때 애들 그렇게 묵사발 내놓고 부끄러운 게 없다고? 야, 이미 버스 떠났어.
아 그러지 말고 진짜! 매장에 다시 부동산에 내놓으면 보증금은 건질 수 있겠지만 만약 계속 공실되면 월세 나가지. 거기에 나 중도금 못 주면 업체 손해배상까지 해야 된단 말이야.
내가 다시 한번 말하는데 공사 중도금은 택도 없고 계약금이랑 손해배상 물기 싫으면 네가 어떻게든 돈 빌려서 차려. 그럼 되잖아. 진짜 중도금 보내기 전에 알아서 망정이지. 이억 그냥 날릴 뻔했네.
아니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얼굴 보고 얘기해. 응? 오빠는 안 보이겠지만 나 지금 무릎도 꿇었다고. 제발 나 좀 살려주라. 이렇게 부탁할게. 돈 꼬박꼬박 갚을 테니까 제발 카페 개업까지만 도와줘.
너 같으면 도와주겠냐? 그만 징징대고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아, 오빠!